아, 겁나 오랜만에 온다. 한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?
군대 동안 없었는데 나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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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어지럽네.
<laughs> 코로나 때문에 뷔페를 잘 안 왔거든요. 제가 또 이 매실 가져왔죠. 이게 또 매실을 먹으면은 뷔페에서 많이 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. 뷔페에서 많이 먹는 법 검색해와가지고 바로 원샷으로 가겠습니다. 배부른데? <laughs> 와, 먹을 거 겁나 많아. 아, 이거 깨야 돼요? 코로나라?
예.
<laughs> 자, 들어가자.
왜 이렇게 먹지도 못할 거면서 많이 푸냐?
제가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풀물의 힘인가?
<laughs> 어, 못 먹으면 얘가 다 먹어주겠지.
아, 뭐 고기만 이렇게 많이 퍼. 그만 퍼.
<laughs> 내가 다 먹을 거야.
아, 맞다. 수저, 수저.
어, 감사합니다.
어, 아, 맞다. 음료수도 안 갖고 왔네.
왜? 왜 또 왜? 아, <laughs> 언제 먹어 미친놈아.
초밥 주면 깜빡했다. 많이 먹으려면 물 먹어야 돼, 물.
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그러니까 그만해.
벌써 배불러?
맛이 없네 별로.
이런 씨발.
<laughs>
중국집 왔어? 누가 탕수육 대짝 시켰냐?
탕수육 맛있잖아. 음. 죄송한데 뭐 하세요? 이거 원래 이렇게 먹는 거 아니잖아.
내가 만들어 먹는 맛. 개꿀맛이지.
<laughs> 이게 뭐야?
보이지가 않네.
이게 뭐야?
<laughs>
아니, 자기가 메뉴 개발하고 있어.
다 쓸었다.
아니 이걸 또 왜 넣어?
똑같잖아. 연어, 연어.
이럴 거면 왜 왔어? 아, 이러려고 왔구나 뷔페를.
맛있는데 먹어볼래?
아, 아, 아니요.
왜?
<laughs> 아, 아 그래 먹어볼게.
잠깐만, 네가 하나 또 와.
<laughs>
아,
혹시 더 먹으러 가나요? 문을 안 잡아가. 뭐 드시게요 이제?
비싼 거 먹어야지, 비싼 거.
비싼 거요?
여기 있는 거 잘 알아?
그건 비싼 게 아닌데요 미친놈아. <laughs>
여기서 보니까 초밥이 제일 좀 비싸 보이네.
그래서 초밥 먹는 거야? 아까부터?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이렇게 밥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.
어.
아니, 그 생선, 생선.
<laughs>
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
쌀국수요, 쌀국수.
쌀국수로 해드릴까요?
채우면은 이렇게 즉석에서 해주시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. 이거지, 이거라고. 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오, 오. <laughs> 와. 이렇게 디저트만 먹어야지. 인정?
<laughs> 그 다이어트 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 쫄면 <laughs> 왜 드시는 거죠?
약간의 사치.
<laughs> 다이어트 한다고 샐러드만 먹는다며. 치킨 샐러드인데 왜 치킨만 푸는 건데? <laughs>
샐러드 많이 펐어.
얘 좀 줘. 아, 개새끼 진짜. 행복하신가요?
네.
<laughs> 돈은 본인이 내시는 거 알죠?
이런 씨발.